집 문이 무너졌어. 지붕 턱에서.
댕댕아. 댕댕. 댕댕아.
눈 뜨는 게 싫어.
댕댕아. 응?
햇살이 좋으니까 얘가 햇살 받고 자네.
음. 잘 자.
등, 등 따시고 배부르면 불러도 안 일어나.
잘 자네. 너무 행복해 보이잖아.
음,
따사로운 햇볕을 받으며.
음, 쿨쿨 자고 있어. 밥 먹고.
어. 입은 왜 벌리는 거야? 잘 때면 할아버지가 돼, 얼굴이.
어, <laughs> 할머니도 아니라 할아버지가 이 입술에 축 늘어져가지고.
어. 그러니까. 하품하고 싶은데 안 나오고 있어. 아, 아 징그러. 어, 무서워.
어?
아, 이거 완전 클로즈업해서 보고 있었거든.
아, 어, 귀여워.
하품 또 할 것 같아, 왠지.
누가 내 말 하나?
일어났어. 우리가 관심 가져줘서 일어났어.
어? 과도한 관심이 부담스러워서 현관으로 현관으로 자러 갔다.
갔어.